저희 롯데월드 타워 서울스카이는 123층 555m의 높이를 자랑하는 세계적인 랜드마크가 될 전망대입니다. 저희 서울스카이는 롯데월드타워의 117층부터 123층 총 7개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세계에서 세 번째로 높은 500m의 전망대입니다.
제일 중요하게 고려했던 것은 디스플레이입니다. 서울스카이의 수준 높은 컨텐츠를 구현하는 데에 서피스의 우수한 화질과 터치 반응성이 높게 평가되어 채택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윈도우 표준 device이기 때문에 전망대 키오스크 외에도 PC, photo booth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주요했습니다. 서울스카이의 수준 높은 컨텐츠는 서피스의 우수한 위치 기반 센서를 통해 잘 구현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고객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여 현대화된 전망대의 표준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서피스가 롯데월드 서울스카이의 세련되고 혁신적인 이미지와 잘 어울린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고객분들의 반응도 서울을 경험하는 새로운 방식이 혁신적이고 인상적이다는 의견입니다.